네, 안녕하십니까. 2024년도 2월 2일. 네, 어제 라이브 <coughs> 방송을 <coughs> 키지 못해가지고 오늘 녹화 방송으로 다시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비트코인 먼저 살펴보고 그리고 도미넌스 체크해 보면서 알트코인들의 또 방향성 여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간히 저희 단톡방 계속 확인해 보고 있는데요. 역시나 이 기간이 길어진 만큼 실력 있으신 <coughs> 분들이 좋은 정보 계속 올려주셔서 항상 저도 좋게 보고 있고 그런 분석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 주봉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주봉 보면 여전히 에너지는 두 번째 에너지가 가고 있고, 이 두 번째 에너지가 마감한 이후에 세 번째로 갈 것인지 아니면 잔파동일 뿐이지 사실 두 번째 파동이 여전히 남아있을지는 두고 봐야 돼요. 지금 주봉 상태에서는 또는 날봉 상태에서는 이게 정말 계속 올라갈 수 있을까, 뭐 떨어질까 확인을 해볼 수가 없어요. 근데 저는 아직 큰 흐름에서는 주봉 입장에서는 하락 방향이 완벽히 결정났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아직은요. 근데 이 주봉이란 거는 사실 <coughs> 캔들은 너무 늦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날봉으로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긴 합니다. 자, 비트코인 날봉으로 보면 <coughs> 아우, 재채기 계속하네요. <coughs> 자, 비트코인 날봉으로 보면은 거의 7,500을 제가 예상했던 최대치 값이었는데 그 라인은 가지 못하고 6,000 한 700이었나요? 네, 한 6,700까지 도달한 이후에 다시 5,400인가요? 500인가요? 그 라인까지 떨어졌네요. 떨어지고 나서 다시 올라갔지만 이제 그 항상 지켜줬던 이 32평을 저항을 맞으면서 고민에 빠져있죠. 자, 이대로 다시 올라가서 7천만 원을 갈 수 있느냐 여부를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날봉을 볼 때도 역시나 지금은 알 수 없다라고 밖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에너지는 다행히도 많이 빠지면서 에너지를 모았지만 여전히 이게 완벽히 모았다고 하기에는 잔파동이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고 봐요. 이 자리에서 저항을 맞으면서 다시 쌍바닥을 향해, 즉 5500 라인까지 눌릴 것이냐 그 여부, 아니면 이대로 올라가서 새로운 채널을 만들 것이냐 그 여부를 체크해 봐야 되는데, 알 수 없는 구간이니까 장투하시는 분들은, 신규 분들은 그냥 30%, 그리고 기존에 들고 계셨던 분들은 50% 계속 홀딩하고 계시면서 아직은 내가 추가 매수 또는 추가 매도를 할 필요가 없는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미 6천만 원에서 50% 다 덜어냈기 때문에 나머지 50%는 혹여나 매수를 하더라도 완벽한 기회, 아니면 정말 말도 안 되는 다시 시장이 아래로 반전되는 그때를 노려야 됩니다. 이 100%라는 거는 어찌됐든 확률에 베팅을 해야 되지만 큰 흐름에서의 베팅을 해야 돼요. 자, 큰 흐름이란 건 무슨 말이냐면 다시 돌아오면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고 정말 운이 나쁘게도 2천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조정을 뭐 해준다 해도 나중에 이렇게 올라가면 다행이에요. 근데 만약에 최악으로 다시 이제 1,000만 원대로 또는 800만 원대로 떨어지게 된다면은 그때 우리가 여기서 몰빵을 하면은 정말 이제 대응이 힘들어져요. 그래서 정말 마지막에 최악을 고려해서 매수를 해야 되고, 그런 최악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아직은 모르니까 50%도 계속 홀딩을 하면서 시장을 살펴봐야 됩니다. 자, 이제는 이제 단기 방향을 하실 분들이 있으실 텐데 단기 방향에서는 저는 투자를 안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안 하는 게 맞고 오히려 마진을 하시는 분들은 숏을 준비해야 된다고 저는 봐요. 지금 이 날이 2024년도 1월 11일인데 이 라인이 고점을 찍고 음봉으로 내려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올리지 못하는 라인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 음봉은 쉽게 장악하기가 힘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요 구간에서 숏을 모아가는 게 맞고, 일단 올라갔을 때 파동 보시고 체크한 다음에 숏을 들고 다시 이 빨간 라인까지 익절 관리를 하시는 게 더 맞다고 보여집니다. 현물하시는 분들은 숏을 할 수 없으니까 지금 올라갈 거냐에 베팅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분들도 별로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지금 에너지가 어찌됐든 간에 아래로 빠졌고 이 아래로 내려간 에너지를 반전시키고자 올라가려면 어떤 이슈가 있어야 돼요. 뭐 지표든 간에. 근데 지금 지표에서는 크게 이슈가 없어요. 우리의 패턴을 볼 때 보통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보잖아요. 그럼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있고 지금 32평 지켜주고 요 라인 깨지기 전까지 매집한 다음에 올라간다에 베팅을 하면 되긴 하는데 글쎄요. 그렇게 확률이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면 내가 억지로 누가 몽둥이 들고 와가지고 지금 당장 매매해야 돼. 너 일주일 이내에 매매해야 돼. 라는 마인드로 만약에 접근하면 마이너스 3% 초과를 하면 손절을 보는 전략으로 매매를 해야겠죠. 근데 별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예.
자, 비트코인은 여전히 관심 크게 갖지 마시고 저번 시황처럼 흔들려 주기를 기대하면서 그냥 박스권에서 움직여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박스권은 우리가 예상을 하면서 흔들리면서 알트코인들이 올라가게 기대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흔들리는 게 정말 맞다면은 3개월 정도 저는 흔들릴 거라고 봐요. 그러면 그 흔들리는 기간이 알트코인들이 올라갈 수 있는 기회고, 지금 박스로 봐도 중심에서 헤매고 있잖아요. 내려가더라도 이 정도, 올라가더라도 이 정도, 아니면 이 정도, 그런 흔들림이 있을 거다 라고 보시는 게 오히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결국은 알트코인들이 올라가 줘야 됩니다. 우리 전략이 맞아 떨어지려면요. 그러면은 알트코인들을 다 보는 것보다는 역시나 dominance를 체크를 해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자, dominance를 체크를 해보면은 결국 이 월봉 에너지가 얼마나 무시무시한 건지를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이 월봉 에너지가 떨어지면은 절대적으로 막내들이 올리려고 해도 올리지 못하고요. 큰형이 올리려고 하면 아무리 떨어지려고 해도 다시 올라가는 게 이 큰형의 에너지입니다. 자, 그래서 2021년도에 하락한 이후에 2022년도, 2023년도에 위쪽으로 돌리면서 아쉽게도 여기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내려갔다가 가길 바래주는 그 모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안 좋은 확률, 우려 확률로 맞아 떨어지면서 이 에너지가 올라갔고요. 그러면 이 에너지가 큰형이 언제 꺾일 것인지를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우선은 3월, 길면 4월까지도 dominance는 올라갈 수 있다고 봐요. 아니면 버티거나. 왜냐면 지금 주봉, 월봉을 보면 한 파동이 더 올라가더라도 얘는 떨어질 확률이 있다고 봐요. 근데 얘가 올라가더라도 짧게 올라갈 겁니다. 즉 dominance가 갑자기 급등할 확률이 있다고 봐요. 아니면 천천히 버티거나. 결국은 dominance는 올라가도 떨어진다가 제가 생각하는 그림이고, 만약에 떨어지지 않고 계속 올라간다면은 그때는 이제 시황이 완전 틀려지기 때문에 중장기 전략을 좀 바꿔야 돼요, 알트코인들을. 그래서 dominance는 저는 올라가더라도 떨어질 거라고 보고, 지금 날봉 입장에서 dominance가 에너지를 이쁘게 모아놨어요. 그래서 2월 중순까지 혹여나 빠지더라도 dominance는 올라갈 확률이 단기로 올라갈 확률이 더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운이 나쁘면은 60에서 62포인트까지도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 dominance가 올라갈 때는 알트코인들이 좀 힘들어 보이는데, 그래도 올라가고 나서 시간을 버티더라도 1, 2개월 지났다가는 다시 떨어진다, 올라가더라도 떨어진다라고 저는 dominance를 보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우리가 과거를 봐서 미래를 맞출 수는 없지만 과거의 데이터를 보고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 있잖아요. 근데 절대적으로 그게 맞을 수는 없습니다. 예측입니다. 자, 과거의 에너지들을 보면 2021년도 1월부터 이 도미넌스가 하락을 크게 하면서 올라갈 알트코인들이 많이 올라가 줬어요. 이 에너지가 지금 제가 설명드린 근거가 그렇게 됐지 안 됐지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모르지만 그 에너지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살펴봐야 돼요. 자, 에너지가 올라갔다가 2020년도까지 계속 올라가요. 그렇죠? 그 초에 내려가다가 마지막에 올려서 부러지는 그런 형태로 부러졌단 말이죠. 이 에너지가 떨어지면서 올라간 기간이 약 3년인데 얘가 하락을 찍은 거는 거의 1년 정도, 1년 정도만 올려주고 빠졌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다시 바닥을 찍고 올라갔던 기간이 얘가 저점 기준으로 3년을 보니까 얘가 저점 기준으로 3년이라면은 2024년도쯤이 돼요. 올해죠. 올해 다시 막 지지고 보고 올라갔다가 1월은 이미 지났고 한 3월, 4월, 5월 이때가 중요한 쇼부 자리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막내가 올라가더라도 이제 큰형의 에너지는 고갈이 돼서 다시 떨어지는, 그 떨어지면서 올라가더라도 떨어지는, 그래서 그 알트코인들이 올라갈 수 있는 패턴이 남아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트코인들이 지금 뭐가 올라갈 거다라고 분석하는 거는 뭐 의미 없다고 봐요. 왜냐면 지금 어떤 코인이 올라갈 것 같다, 당장 뭐 내일 올라갈 것 같다 이런 관점에서의 매매는 단타, 즉 하락장이거나 시장이 보합일 때 가져야 되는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가 현물하니까 뭐 마진하는 것도 아니니까요. 근데 지금 우리가 시장을 보고 있는 흐름은 크게 올라갈 거다, 알트코인들이 크게 올라갈 거다에 베팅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단타가 아니라 아직 많이 올라가지 못했거나 또는 더 올라갈 거거나 그런 코인들을 잡고 그냥 홀딩해서 버티는 게 저는 맞다고 여전히 생각을 합니다. 틀릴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비중을 잘 관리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질문 주신 코인은 그래도 봐드려야죠. 자, 그래서 오늘 시황을 웬만하면 다 전달해 드렸고요. 질문 주신 플레이댑 답변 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 주신 코인은 플레이댑인데요. <clears throat> 질문 정확한 내용은 플레이댑을 500원, 1000원에 매도가 가능한지, 그리고 지금 플레이댑의 평단가는 280원에 80% 진입하셨다고 이야기가 되어 있네요. 제가 보는 플레이댑의 적정가는 뭐 장투 관점에서는 크게 차이는 없으나 좋은 평단가는 250원대에 100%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80%를 매수한 거는 저는 의미가 없다고 봐요. 내가 그냥 뭐 의미를 가지려고 한 10%를 좀 남겨놨다, 양심으로. 그런 의도면 상관없지만 이런 의도가 아니라면 근데 20% 채우시는 게 맞다고 봐요. 그 20%를 어디서 샀다고 해서 그 전략이, 그 평단가의 전략이 크게 바뀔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280원에 내가 30%를 샀다, 또는 정말 많이 사더라도 50%를 샀다 하면은 이 시장을 믿고 장투를 한다는 생각이잖아요. 그러면 더 아래를 보고 그 자리에서 매매를 해야 되지. 그 자리에서 매매를 해야 되지. 이미 지금 80%로 들어갔는데 손절해서 비중을 줄일 거 아니면은 그냥 100% 채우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100% 채워서 이 코인을 믿고 매매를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근데 100%를 내 모든 포트폴리오를 이쪽에 집중해서는 안 되겠죠. 다른 코인도 있고 뭐 비트코인은 많이 하고 이 코인에 내가 선택한 비중만큼 중에 100%를 산다는 가정하에 100%를 채우라는 말입니다. 자, 일단은 그렇게 보여지고요. 일단은 프로그램 지표에서는 저는 800원 이상부터 장투라면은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봐요. 800원 이상 올라왔을 때부터 분할 매도를 준비를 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 운이 좋다면은 1600원 이상에서도 팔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800원 올라왔을 때 그때 보조지표나 지표를 분석해서 일부 매도를 하고, 이 코인이 계속 올라갈 확률이 있다면은 1600원 이상까지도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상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보조지표나 지표 그리고 작도들을 보더라도 일단 단기적으로는 요놈이 올라가기는 힘들어 보여요. 뭐 다른 코인에 비해 못 올라갔다 한다 한들 어찌됐든 간에 160원에서 320원, 즉 100%는 올라갔거든요. 저점을 잡았다는 가정이지만. 자, 그러면 플레이댑은 결국 에너지를 다 썼어요. 다시 모아야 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대략 봐도 뭐 늦으면 3개월 정도가 걸릴 거라고 보여지죠. 그리고 지금 플레이댑은 정말 이 저점이 깨지면 크게 무너질 가능성도 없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 자리를 떨궜다가 가도 할 말 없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에너지를 떨어졌을 때 버틸 수 있다라는 어떤 마인드 아니면 전략이 있어야만 이 코인을 <coughs> 장투 관점에서 가져갈 수 있는 거고요. 버틸 수 없다면은 지금은 사실 비중이 너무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그냥 믿는다. 내가 믿는다. 그리고 포트폴리오 다 분배해놨다. 이 코인이 설령 상폐가 되더라도 나는 큰 타격 없다. 그러시다면은 그냥 진입하고 빠져도 신경 쓰지 마셔야죠. 자, 그래서 이 에너지는 자, 너무 많이 올라가서 위에는 분석도 안 되네요. 야. 자, 저 너무 많이 올라간 곳은 나중에 보고요. 이 라인이 지켜주고 깨자고 했던 그 라인들을 볼게요. 여기인 것 같아요. 그죠? 그들이 고민했던 자리. 그들은 요 라인을 계속 중요한 자리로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매물대가 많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보조지표는 이미 봤고, 작도를 보더라도 이 에너지는 위쪽으로 네 번째 돌파를 하면서 돌파했다가 지금 눌림 이후에 올라갈 건지를 고민하고 있어요. 근데 보통 많이 올라갈 때 저점을 깼다가 올라갈 확률이 대부분이긴 합니다. 모든 코인들이 저점을 시원하게 깼다가 마지막 그 개미 투자자들 오징어 피까지 다 쥐어 짠 다음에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 전에 이미 이 코인에 관심이 없고 다 떨궈져 나갔다면은 개미 털기를 한 다음에 올라가는 거고요. 그래서 떨어졌다 올라갈지 흔들렸다 올라갈지는 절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저는 세력의 힘에 의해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고, 세력이 없다 해도 이 개미들의 심리가 다 하나하나 하나 녹아있는 거기 때문에 그 두 가지 패턴, 즉 떨어지는 패턴이 더 높지만 그 두 가지 패턴에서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 라인을 돌파했다가 시원하게 올라가지 못하고 다시 떨어졌다가 올라가더라도 이 중요한 선은 돌파를 할 겁니다. 그래서 올라가서 결국 이 크기, 이 박스들을 그어 봐야 되는데 이 박스를 채우러 가겠죠. 근데 그 박스를 채우는 값이 고점이 630원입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고점이죠. 그럼 우리가 박스를 보통 돌파한다고 가정하면은 아무리 시장이 이 코인이 안 좋아도 반 박스는 가고 보통은 1대1 정도 올라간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면은 우리가 장투 관점에서 목표값을 세우려면 고점보다는 내가 정말 그냥 불안하면 나는 이 정도 그릇이다, 이 정도로 만족한다면 600원 정도의 분할 매도도 괜찮고요. 근데 저는 매매를 만약 장투를 본다면 이 상단 박스에서 매도를 준비할 것 같아요. 근데 그 상단 박스가 860원에서 1000원 정도가 되네요. 즉 아까 프로그램 지표와 중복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매물대도 돼 있고, 그러니까 지금 프로그램 지표에서도 그 가격을 제시해. 보조 지표도 여기 보조지표 매물대를 보고 작도를 해도 800원에서 1000원을 보여줘. 그러면 저는 이 가격을 믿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잔파동이 있더라도 장투라면. 그래서 진입한 시간이 아무리 늦었어도 2023년도 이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평단가가 좋으니까요. 좋다는 이유는 과거에는 이미 얘가 3,000원, 4,000원까지 올라갔는데 마이너스 90%가 넘었거든요. 근데 내가 지금 평단가는 사실 요 라인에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두두두두. 그래서 아무리 흔들리든 말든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은 지금 본전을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200원대 평단가는 반대로 여기까지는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만약에 우리 반대로 생각해봐요. 고점까지 올라갔으면 야, 이 코인이 떨어지면 진짜 마이너스 90%, 마이너스 99%, 즉 100원에서 200원까지도 빠질 거라 생각하고 우리가 비중을 들어가야 되잖아요. 정말 완벽한 어떤 기회라고 생각을 안 한다면. 그런 것처럼 얘가 반대로 올라간다면 요 정도까지는 있어야 된다라고 저는 이 정도까지 목표를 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자, 질문을 주신 분이 한 분밖에 없어서 좀 디테일하게 봤는데 잘 참고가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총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올라가든 내려가든 현물은 신경 쓰지 말자. 굳이 매매를 하고 싶다면 그냥 역헤드앤숄더 패턴 믿고 매매하자. 매매하자. 근데 모든 근거들이 완전히 부합되어 있지는 않기 때문에 높은 확률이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흔들리고 또는 올라가더라도 한두 달 이내에 다시 한번 빠지거나 또 흔들릴 것이고, 그동안에 dominance를 체크를 해봤을 때 알트코인들이 정말 많이 올라갈 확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혹여나 낮은 확률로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안 흘러간다면 그때서야 대비를 하고 대응을 해야 되는데, 그 대응을 하는 방법은 각자 다르겠죠. 근데 저의 대응 방법은 비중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는 내가 목표값을 둔 그 평단가보다 낮다면은 혹여나 비중을 다 넣었다 해도 버텨야 된다고 저는 제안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모두 부합되려면은 과거에 이야기해드렸듯이 시간이랑 싸움, 돈의 속성, 내가 어떻게 투자하고 있는지, 전략은 어떻게 짰는지, 내가 여유로운지, 그런 것들을 모두 따지고 거기에 포트폴리오까지 알맞게 구성했다라는 전제에 어마어마한 전제가 들어가야겠죠. 이 중에 하나만 잃어도 손절을 할 것이고 출금할 것이고 시장을 떠날 것이기 때문에 절대 수익으로 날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황 여기까지 전달해 드리고요. 네, 저는 다시 다음 주 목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만약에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